안녕하세요. 수중사진 찍는 프리다이빙 강사 웅쌤입니다.
요 앞에다가 내려드릴 거거든요.
오늘은 퀸메리호 2호를 타고 제주도에서 목포 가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어요.
요 앞에다가.
택시를 타고 제주도 국제 여객터미널로 오신 후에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면 정말 목포 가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발권하게 되는 개찰구에 줄을 서고 있다가 자기 차례가 되면은 신분증이랑 모바일 티켓팅 해놓은 화면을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
항만면세점. 시간 없으니까 패스.
원래 목포 제주 왕복 가는 배는 퀸메리호였었는데요. 퀸메리호가 노후화되면서 퀸메리호 2로 바뀌었습니다.
퀸메리호 1이 은퇴하고 퀸메리호 2야.
근데 이것도 새 배가 아니라 일본에서 중고로 업어온 배라고 하더라고요. 개찰구에서 표랑 신분증 검사를 했다 하더라도 여기 배 타기 전에 신분증이랑 표를 한 번 더 검사하니까 배 탑승하기 전까지는 꼭 가지고 계셔야겠죠.
1이랑은 틀리네.
퀸메리호 2호 탑승 후 오르막길을 지나서 코너를 돌면 에스컬레이터가 나옵니다.
올라가요.
이 에스컬레이터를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선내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사실 이때도 좀 촬영을 해서 주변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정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가 없어요. 현재 보고 계시는 거는 식당가예요. 이제 배가 도착한 다음에 사람들이 다 빠졌을 때 촬영했었을 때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배가 퀸메리호 2호로 바뀌면서 제가 제일 궁금했었던 거는 이코노미실이었어요. 이코노미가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거의 대부분 이코노미를 많이 타거든요. 근데 기존에 있었던 퀸메리호보다 이코노미 객실 자체가 정말 작았었습니다. 이코노미 같은 경우에도 방이 여러 개가 있어요, 객실이. 근데 어떤 객실은 디귿자 형태를 띠고 있고 어떤 객실은 이렇게 양쪽 군대 네모반처럼 되어 있는 곳들도 있었어요.
25명 방. 아, 네모방 같아. 써봐, 써봐. 25명이 누워 10명. 한쪽에 10명씩 누워서 잘 수는 있는데, 아, 아무튼 그래요.
이코노미라고 해가지고 다 같은 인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25명 방, 18명 방, 40명 방 이렇게 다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기존의 퀸메리호보다는 확실히 이코노미 객실이 작았습니다.
18명짜리 방.
40명 방이 에라네, 에라. 아,
이코노미 40인승 객실인데요. 지금 이 40명 방 같은 경우에는 그건 정말 그냥 계속 따닥따닥 앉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28명 방. 이건 다인실이잖아. 아니고.
다인실 침대방 같은 경우에는 딱 1인실이기 때문에 혼자만의 공간 이렇게 캡슐처럼 되어 있어서 사용하는 데 나쁘진 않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다인실 침대방을 타고 갔어요. 제가 잘 모르는 건지 어쩐 건지는 모르겠는데 목포 어묵이라고 해갖고 오선당이라는 게 있는데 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무튼 목포 어묵도 있습니다.
뭐야? 응?
시월드 고속해리 배에는 모든 배들이 이렇게 파리바게뜨가 있거든요. 당연히 퀸메리 2호에도 파리바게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번 배에는 이렇게 세면실이 따로 있어요. 세수하고 손 씻는 곳이.
와, 사람 엄청 많다.
목포에서 제주도 가는 배인데 정말 <laughs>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편의점은 세븐일레븐이 입점이 돼 있고 웬만한 우리 육지에 있는 세븐일레븐이랑 똑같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이제 매점이에요. 식사할 수 있는 식당인데 메뉴판 같은 경우에는 한식이랑 양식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생맥주 같은 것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사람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배에서 내릴 때 잠깐 와서 촬영을 한 거였거든요. 사람이 없었을 때의 모습은 이렇더라고요. 6층에는 이제 샤워실이랑 자판기, 커피 자판기랑 음료수 자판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망 휴게실이랑 안마 의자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안마 의자가 있는데 특이한 점은 바다를 보면서 안마를 받으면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커피 자판기가 있어요. 이곳에서는 아메리카노도 판매하고 있었었고요. 가장 많이 먹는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바닐라라떼 이런 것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뭐야?
그리고 옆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렇게 음료수 자판기가 또 따로 있어요.
자판기네. 6층에 자판기네. 괜찮다.
정말 신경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에?
당연히 옆에는 뽑기도 있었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발코니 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갈 수가 있는데요. 제가 간 날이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밖에 나가 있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그래도 제주도 섬이 보일 때까지는 밖에 있었었습니다. 혼자 여기저기 뚫루뚫루 돌아다니면서 퀸메리호 2호를 정말 다 둘러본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5층, 6층 전부 다 둘러봤는데 기존에 타고 있었던 퀸메리호보다는 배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객실도 좀 작고 좀 그랬어요. 기존에 우리가 타고 있었던 퀸메리호 1호가 더 낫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파도가 조금 일렁일 수도 있고 배가 살짝씩 꿀렁거릴 수도 있는데 멀미하시는 분들은 멀미약을 미리 드시면 좋겠죠. 배 타고 가실 때는 5층에서 바다를 보는 거랑 6층에서 바다를 보는 거랑 또 view가 틀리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끔 한번 봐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퀸메리호 2호에도 이렇게 페코노미가 따로 있었어요.
페코노미.
반려견이랑 같이 탈 수 있는 공간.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동물로 알록달록하게 해놔서 나쁘진 않았습니다. 물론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이제 퀸메리2호 5층으로 내려가 볼 건데요. 6층에서 5층 계단을 내려가게 되면은 일단 로비가 나옵니다. 로비 옆에 보면은 이렇게 오락실도 되어 있고요. 똑같이 코인 노래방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 물고기 잡는 게임, 이 아이들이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마지막에 옆에 보면은 동전 교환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샤워룸도 제가 한번 가봤는데 샤워룸은 정말 괜찮았어요. 샤워룸 같은 경우도 이렇게 격벽으로 딱딱딱 1인실로 만들어져서 내가 여행 갔다 와서 못 쓰셨을 때 같은 경우에는 샤워하기는 충분했었습니다. 이제 제가 예약했었던 다인실 침대방에 들어왔거든요.
내려면 2층이 없나?
침대방 구조가 조금 특이했어요.
2층이 없나 보네. 아, 여기는 2층이 이렇게 있구나.
이렇게 2층에 사람이 있고 그 옆에 칸이 1층에 사람이 있고 이렇게 위쪽 아래쪽 이렇게 나눠서 칸칸칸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아, 벽층으로 이렇게.
이 부분도 조금 새로웠습니다. 침대방에 들어와 가지고 누워봤는데 제가 180에 덩치가 좀 큰데도 누워있을 때 불편함은 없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 슬라이드 같은 거를 내리면은 또 불빛이나 바람 같은 거를 차단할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도 참 좋았습니다. 그러면 한숨 자고 일어나서 목포에 거의 도착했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포 도착하기 우리가 한 30분 정도 전에는 꼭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목포대교 야경을 볼 수가 있어요.
병훈 형은요?
목포대교 야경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에서 목포 가는 배 탔을 때는 그냥 무료로 볼 수가 있잖아요.
왜요? 이거 봐야 되는데? 본인만 손해지.
바다에서 보는 목포대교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보통 목포대교 야경 보려면은 저기 신안비치 호텔, 목포 신안비치 호텔 가서 많이 봤는데 배에서 보는 목포대교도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대교 아래로 그대로 통과하게 돼요. 목포대교를 지나서 한 10분 정도 가게 되면은 이제 바로 목포항에 도착하게 됩니다. 목포항에 도착하게 되면은 이제 맡겨놨었던 짐이랑 가지고 왔던 짐 다 챙겨서 내려가는데요. 내려갈 때는 들어왔었던 방향으로 그대로 내려가게 됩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갔다가 이제 내리막길을 지나가게 되면은 하선이 완료가 되는 거죠.
제 개인적으로는 기존에 있었던 퀸메리호랑 퀸메리호 2호랑 비교를 했을 때 전에 있었던 퀸메리호가 <laughs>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주도에서 목포 가는 배편인 퀸메리호 2호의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